안녕하세요, 방데이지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요즘 일상에서 정말 정말 자주 입는 옷들을 하나하나씩 보여드리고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아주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인사를 드리는데요. 제가 요즘 스타일에 대한 고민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막 요즘 머리도 뭐 이렇게 뽀글뽀글 말아보고, 그리고 은근 옷도 구매한 게 많아요. 브이로그 영상에서 입는 옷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어디서 샀는지, 그리고 내가 요즘 추구하는 스타일이 어떤 건지 어, 이번 영상에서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아까 스타일에 대한 고민이 많다고 했잖아요. 아, 진짜 어떤 스타일로 입어야 나한테 찰떡일까를 요즘 계속 막 찾아보고 있는데 아, 좀 어렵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저런 스타일을 시도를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한번 보시고 어, 방데이지님 이런 스타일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하는 게 있으면은 어, 추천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 뭔가 바뀐 게 있지 않나요? 약간? <laughs> 네, 여러분, 제가 마이크도 하나 장착을 했어요. 제 목소리 조금이라도 잘 들리라고. <laughs> 아무튼 준비한 옷들이 은근 꽤 되는데, 제가 오늘 준비한 옷들은 이번에 새로 구매한 옷들도 있고 제가 예전부터 잘 입었던 옷들도 이렇게 섞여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입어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럼 룩북 스타트! <laughs> 짠! 첫 번째 룩은 제가 이번에 도쿄 여행에 갔을 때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날씨가 너무 더운 나머지 가져왔던 두꺼운 니트를 못 입어서 충동적으로 구매한 오프숄더 티셔츠고요. 그리고 아래 하의는 제가 난닝구라는 매장 구경 갔다가 입어봤는데 좀 예쁘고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구매한 이 미니스커트, 골든 미니스커트입니다. 일단 이 오프숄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살까 말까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왜냐면 제가 여기를 평소에 그렇게 막 싹 이렇게 까부라지게 입고 다니진 않았잖아요. 여행 갔기도 했고 여행지에서만 나오는 그 약간 자신감 뿜뿜한 그 마인드 아시죠? 어 그래, 나도 여행 왔는데 한번 입어나 보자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둘째 날에 이렇게 입었었어요. 오프숄더 입은 후기 너무 불편하다. 그래서 제가 오프숄더 브라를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그 브라 자체도 너무 불편한 거예요. 어, 이렇게 까부라지게 입으려면 그런 불편함을 감수를 해야 하는구나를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근데 좀 예뻐요. 약간 오프숄더 입으면은 여기가 너무 떡대 있어 보이진 않을까? 더 커 보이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그날 막 도쿄타워 가가지고 사진 찍고 막 구경도 많이 하고 영상도 찍고 이런 거 확인했을 때 어, 생각보다 그렇게 떡대 있어 보이지는 않는 거예요. 잘 입고 다녔다. 근데 뭔가 어, 여기 한국 와가지고 동네 다니거나 이렇게 서울 올 때도 내가 요, 이 티셔츠를 잘 입을 수 있을까? 했을 때는 조금 고민이 된다. <laughs> 아무래도. 그리고 제가 이 코디에 롱부츠를 코디를 했잖아요. 근데 롱부츠가 진짜 너무 덥고 불편하고 저한테 안 어울리는 거예요. 저는 이 체형 자체를 봤을 때는 하체보다는 상체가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체형이거든요. 하체가 엄청 튼튼하단 말이에요. 이 튼튼한 하체에 롱부츠까지 신어버리니까 그렇게 막 비율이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laughs> 그치만 이 룩 자체는 어, 나름 마음에 들었던 룩입니다. 네. 네, 두 번째 룩입니다. 두 번째 룩 역시 이렇게 살짝, 살짝이 아니죠. 완전 까부라진 스타일. 이 니트는 에이치앤엠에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같이 매치한 이 가죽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부터 완전 잘 입고 있는데 런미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룩에도 역시나 롱부츠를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이 오프숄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쇼츠에도 올렸었는데 그때 당시에 처음 입어봤을 때 구매를 안 했어요. 어, 그때 반응이 좀 좋았어요. 어, 여러분들이 어, 왜 안 샀냐고 당장 사라고. 아, 사실 저도 아른아른 하긴 했었거든요. 그 다음에 에이치앤엠 매장을 갔는데 이게 없는 거예요. 아씨 망했다 하고 인터넷에서 찾아보니까 있어. 근데 사이즈가 M이랑 라지밖에 없어서 M을 샀거든요. 근데 이게 워낙에 루즈하게 나온 핏인 거죠. 그래서 좀 커요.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늘어지거든요. 얘가 이렇게 늘어지면 진짜 안 이쁜 거 아시죠? 원래 이런 신축성 좋은 니트는 뭔가 쫀득하게 싹 붙어야지 붙게 입어야 이쁘잖아요. 근데 얘는 좀 너무 루즈해가지고 입었을 때 뭔가 더 부해 보이고 튼튼해 보이는 거예요. 이거 입었을 때는 사진 찍으니까 뭔가 튼실하게 나와가지고 아 약간 좀 이게 뭔가 날씬하게 보이고 싶을 때는 못 입겠다. 아, 그래가지고 요거 세탁 한번 해가지고 건조기 이렇게 싹 돌려야 그렇게 돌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까부라진 스타일로도 이렇게 코디를 해왔습니다. 네, 여러분 세 번째 룩입니다. 세 번째 역시도 이렇게 한쪽이 까부러졌어요. <laughs> 요즘 진짜 까부러진 거 많이 사네. 얼마나 더 까부러질라고. <laughs> 이렇게 상의 언발 오프숄더 티셔츠 요거는 자라에서 구매를 했고요. 그리고 하의는 이제 와이드 진을 제가 이번에 구매를 했어요. 여기는 유나브라는 쇼핑몰에서 Instagram 광고를 보다가 이 와이드 팬츠가 엄청 뭐 날씬해 보인다 이거에 제가 이제 혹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상하의 제가 이렇게 매치를 해봤는데 구매에 일단 실패했습니다. 제가 일단 청바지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사이즈는 잘 맞아요. 사이즈 잘 맞고 핏 자체는 진짜 너무 예뻐요. 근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길이가 저에게 길이가 너무 어정쩡하죠. 제 키에는 이게 기장이 짧은 거예요. 원래 와이드진은 기장이 이제 발 아예 끝까지 덮어줘야 조금 더 다리가 길어 보이고 이러는데 이 기장은 너무 애매한 거예요.
제가 지금 굽 높은 걸 신었긴 한데 굽 근데 낮은 거 신어도 벗어볼게요. 벗었을 땐 이런 느낌이긴 해요. 벗은 게 낫긴 한데 벗으면 또 다리가 짧아 보여. <laughs> 아, 이 청바지 진짜 애매하네. 내가 구매를 하긴 했는데 아, 조금만 길지. 네, 그리고 상의에 이렇게 같이 매치한 자라의 언발 오프숄더 요 검정색 티셔츠인데 굉장히 이쁩니다. 왜냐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가슴 밑에 살짝 셔링이 추가가 돼 있어요. 셔링이 아예 잡혀져 있거든요. 허리가 굉장히 잘록해 보여요. 그 티셔츠 자체도 여기 사선으로 이렇게 커팅이 돼 있어서 청바지에 코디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코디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 밑에다가 스커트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어, 요거 잘 샀템이다, 이 티셔츠. 그리고 여기 옆에 자크가 있거든요. 근데 이 자크 약간 무쓸모이긴 한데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나아요. 제가 이거 한 치수 작은 걸 입어봤는데 입기가 진짜 힘들어요. 왜냐면 신축성이 되게 좋을 것 같지만 되게 탄탄한 소재이거든요. 막 엄청 신축성이 좋지는 않아서 입고 벗을 때 이 자크가 그래도 있으면 좀 편하다. 그래서 이렇게 코디를 해봤고요. 청바지는 비록 실패를 했지만 요 언발 오프숄더 티셔츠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laughs> 네, 다음 룩은 살짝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이렇게 입어봤는데요. 상의는 폴로 기본 그냥 클래식한 디자인의 블랙 가디건을 입어줬고, 그리고 밑에는 진짜 여리여리한 느낌의 세틴 스커트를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이 룩으로 제가 자주 입었었는데 사실은 제가 <laughs> 이 룩을 입고 소개팅을 나갔었어요. 소개팅은 망했지만 <laughs> 원래는 이 밑에다가 다른 스커트를 매치할까 생각도 했었는데 조금 더 여리여리해 보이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 세틴 스커트랑 같이 입어주니까 여리여리한 느낌도 들고 진짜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일단 색상 자체가 블랙이기도 하고 소재가 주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쉐입 자체가 머메이드 라인이라고 하나요, 이거를? 살짝 머메이드 라인이에요, 끝에가. 진짜 여성스럽죠? 여리여리 하늘하늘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요거 요렇게 매치를 해서 소개팅을 나갔었습니다. 이 가디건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는 엠 사이즈고요. 처음에 이제 매장에 갔어요. 피팅을 해보려고. 그래서 가디건 하나 있으면 좋겠다. 왜냐면 제가 엄청 뽕 뽑게 잘 입고 다닐 것 같은 거예요. 처음에는 화이트 색상을 입었는데 아, 화이트 입었을 때 얼굴 진짜 잘 살고 아 예쁘다, 갖고 싶다 이 생각을 했었지만 제가 워낙에 칠칠이라 <laughs> 그리고 이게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더 잘 입고 뽕을 뽑으려면 블랙으로 가야 한다 해가지고 블랙 색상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 세틴 스커트는 자라에서 구매를 했어요. 진짜 편하고 대신 이런 소재는 쉐입이 그대로 드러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속옷 입을 때 좀 신경을 써줘야 돼요. 그래서 저도 지금 seamless를 입긴 했는데 seamless 안 입으면은 이렇게 뒷모습 보면은 다 드러나서 약간 조심해줘야 되는 그런 단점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꿀팁! 여기서 이 가디건 있잖아요. 얘가 약간 좀 밑에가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이 옆구리를 살짝 여기다 껴줘요. 옆구리를 살짝 껴주고 그리고 단추 끝을 풀러요.
단추 끝을 이렇게 풀르면 허리가 더 잘록해 보이죠? 허리 더 잘록해 보이고 뭔가 더 골반 있어 보이는 라인이 이렇게 보여가지고 제가 소개팅 할 때 이렇게 하고 갔는데 그래도 망했어요. 그 다음 룩은 요런 룩인데요. 이거는 진짜 완전 찐 찐 찐 출근 룩. 상의는 색감이 진짜 진한 갈색 니트를 이렇게 입어줬고요. 그리고 밑에는 완전 크림색의 스커트를 매치를 해줬습니다. 제 체형에는 짧은 미니스커트보다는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는 약간 롱한 기장이 조금 더 저한테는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색감 자체는 진짜 딱 가을가을 웜 웜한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코디를 해봤습니다. 실은 제가 이렇게 웜한 느낌의 색깔이 진짜 저랑 안 어울리거든요. 브라운, 베이지, 그리고 그레이 이런 색감이 저랑 진짜 안 어울려요. 근데 이 갈색 니트는 딱 봐도 어, 너무 가을 느낌이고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욕심나서 구매를 했는데 어, 나름 입었을 때 그냥 나쁘지 않아가지고 잘 입어주고 있습니다. 네, 이번 룩은 색감이 너무나도 예쁜 코디인데요. 어, 상의에는 핑크색 비스티의 느낌이 나는 이 니트에다가 청치마를 매치를 해줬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지난 후쿠오카 여행 때 그대로 입었었거든요. 요거 스커트는 에잇세컨즈에서 구매한 스커트고요. 그리고 요 상의도, 아, 요 상의는 난닝구. 제가 난닝구 매장 자주 갑니다. 저는 하남 스타필드 아니면 판교 현대백화점 아니면 여주 아울렛 이렇게 세 군데를 진짜 잘 가거든요. 여주 아울렛에도 난닝구가 있고 하남 스타필드에도 난닝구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꼭 한 번씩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거기가 또 가성비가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이렇게 사오고 그렇게 하는데, 아무튼 저는 사실은 인터넷 쇼핑보다는 이렇게 내가 막 돌아다니면서 입어보고 오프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는 쇼핑을 더 선호해요. 그리고 인터넷 쇼핑은 느리고 뭐 물론 다양성 있고 예쁜 것도 많고 뭐 저렴하고 하겠지만 저는 그 기다리는 그 배송 시간도 너무 길게 느껴지고, 그리고 저는 실패한 적이 진짜 많거든요. 이번에도 아까 그 청바지 실패하고, 그리고 나는 왜 이렇게 인터넷 쇼핑몰 운이 없는지, 뭐 출고가 됐는데 뭐 어떤 착오로 인해서 뭐 다른 걸 보냈다 막 그런 적이 두 번 있었고요, 이번에. 그리고 인터넷으로는 분명히 그 사진으로는 진짜 너무 이뻤던 가방이 받고 나니까 너무 작아서 여기에 뭘 넣고 다닐 수도 없고, 아무튼 저는 인터넷 쇼핑에 당한 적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제가 그냥 힘들어도 막 돌아다니면서 날 잡고 쇼핑하는 거 좋아해요. 너무 티엠아이였는데. 네. <laughs> 요 상의도 굉장히 예쁩니다. 예쁘고 마음에 드는데, 아 이게 근데 제가 입어보고 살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 눈으로만 보고 구매를 한 거거든요. 이 이어져 있는 이 선이 조금만 더 텐션이 있었으면 좋겠다. 얘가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살짝 이렇게 늘어져요. 늘어져가지고 조금 안 예쁘거든요. 이 디자인 자체는 너무 예쁜데 얘가 너무 헤벌레 해가지고 얘를 어떻게 내가 다시 박아볼까? 박음질을? 근데 이 상의에 그냥 더 짧은 미니스커트를 매치를 해도 더 예쁠 것 같긴 해요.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 니트인데요. 제가 오프닝 영상 할 때 처음 나올 때 입었던 니트인데 요거는 에이세컨즈에서 제가 구매를 한 제품이고, 요것도 이번에 구매한 건 아니고 이것도 작년 요맘때 구매를 했다가 못 입고 옷장 안에 처박혀 있다가 이번에 도쿄 여행 갔을 때 셋째 날 제가 입었던 니트거든요. 얘가 포인트가 진짜 이쁜 게 여기가 살짝 오픈이 돼 있고 U-neck이거든요. 동그란 넥이어서 답답해 보이지 않고 바로 이렇게 버튼이 숑숑숑숑숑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여기에 여기. 요거 하나만 이렇게 잠궈줬으면 좋겠거든요. 아, 내가 박음질 해야겠다, 여기. 여기가 너무 보여가지고 이렇게 제가 맨날 이렇게 내려요. 여기가 트여 있으니까 오히려 여기가 좀 잘록해 보이는 효과가 있긴 하거든요. 아니 사실 지금 입은 이 룩도 룩 자체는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이 바지가 너무 나한테 미스다. 진짜 너무 안타깝다. 어떡해요? 보다 보니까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모르겠네. <laughs> 네. 네, 여러분 그리고 이제 보여드릴 옷이 딱 두 아이템만 남았는데요. 아우터가 딱 두 개가 있는데 사실 지금 입고 있는 이 아우터도 이번에 산 건 아니고 제가 작년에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때 날씨가 급격하게 추워지는 바람에 이 아우터를 입지도 못하고 옷장 속에 꽁꽁 숨겨놨었는데 요즘 제가 은근 잘 입고 있는 아우터거든요. 크롭된 자켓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자주 입는 스타일에 어울릴 만한 자켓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 바지나 이렇게 밴딩 있는 스커트를 되게 자주 입잖아요. 그럴 때 크롭된 자켓을 같이 매치를 해주면 하의가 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이렇게 입었을 때도 어, 나쁘지 않죠. 아무튼 이 자켓 여러모로 잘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객룩으로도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템 같아요. 그리고 출근룩으로도. <laughs> 네, 여러분 갑자기 겨울 됐죠? 이 아우터는 최근에 자라 매장 구경을 갔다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 아우터가. 어머, 이거 입었는데 진짜 너무 내 스타일이고 내가 진짜 잘 입을 스타일이다 해가지고 입어보고 마음에 들어서 바로 구매를 갈겼던 제품이에요. 이제 막 추워질 거잖아요. 그래서 아우터가 필요했는데 제가 워낙에도 이런 뽀글이 형태의 자켓을 좀 좋아하긴 해요. 얘가 잠그는 거는 이렇게 버튼 형식이거든요. 약간 불편하긴 해. 불편하긴 해서 그냥 오픈해서 입을 생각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청바지 이렇게 입어도 되고, 이런 자켓에는 자켓이 약간 진짜 완전 부하잖아요. 미니 스커트에 검스 신으면 또 예뻐요. 아, 그렇게 입어볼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 바꿔 입어봤거든요. 밑에는 미니스커트 이렇게 검정 스타킹 탁 신고 밑에랑 상체랑 좀 밸런스가 맞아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입고 겨울에 아 추워 추워 막 이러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한 잔 싹 하고 알딸딸한 상태에서 이렇게 거리를 막 걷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포장마차에서 보이는 오뎅 한 꼬치 딱 먹고 이렇게 데이트하면 진짜 좋겠다. <laughs> 역시 나는 파워 N이야. 벌써 겨울을 상상하고 있어요. 이 룩만으로. 이렇게 입어야겠다. 빨리 추워졌으면 좋겠다 갑자기. 그래서 이렇게 매치를 해봤습니다. 어, 오늘 보여드린 룩을 다 보여드렸어요. 어머, 배터리 다 닳았다 이제. 어, 네, 갑자기 또 급하게 이렇게 클로징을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제가 요즘 자주 입는 옷들이랑 최근에 제가 구매한 옷들 하나하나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설명도 해드렸는데요. 사실 만족하지 못해요. 왜냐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이 무엇인가, 지금 요즘 계속 그거에 대해서 끝없이 고민하고 막 쇼핑몰 엄청 많이 들락날락거리는 그런 무드거든요. 그래가지고 계속 찾고 있어요. 옷도 그냥 계속 하나하나씩 구매를 해보고 있고, 그래서 또 기회가 된다면 제가 나중에 새롭게 구입한 옷들 위주로 또 다시 이제 겨울이니까 겨울 룩북으로 한번 뭐 영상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또 구매욕이 진짜 난리가 나가지고 막 하나둘씩 막 구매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오늘 룩북 영상 봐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네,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뿅! <laughs> 오, 이 마이크 좋다.